이 노래 부르는 거 듣고 싶다 그랬는데 해볼게요. 근데 성시경 선배님의 넌 감동이었어. 잘 못 부르니까 이해합시다. 알았죠? 미련하게 아무도 모를 것 같아 태연한 척 지내왔어. 너 떠나버린 뒤 다 알았대. 어설픈 나의 눈빛은 행복했던 지난 날의 나와 너무 달라서 이별했음을 느낄 수밖에. 너와 나 정말 그때는 좋았었나 봐. 나 화낼 줄도 몰라. 내내 즐거웠대. 그래 그랬었지. 널 사랑하기에 세상은 나에게 커다란 감동이었어. 그 순간을 잊는다면 내가 살아온 짧은 세월은 너무나 보잘것없어. 되돌려보려 해. 너를 찾으려 해. 너 없이 살아도 멀쩡히 숨은 쉬겠지만 후회와 그리움만으로는 견딜 수 없어. 하루도 자신이 없어. 목에 피자 올라왔어. 아, 목에 피자 올라왔어. 그러다가 와인 아니야, 포도주스야.